오케이. 자, 우리 외진이들 오늘 컨디션 괜찮죠? 네. 오케이. 자, 오늘 On the Way 마지막 공연입니다.
맞아요.
진짜 마지막.
마지막 공연인데 뭐 그래도 또 얘기 얘기 얘기했지만 뭐 올해도 많은 활동, 아, 많은 무대 있을 테니까 너무 아쉽지 말고요. 어, 그리고 어, 오늘 뭐 특별히 준비한 거 있어요?
어제랑 똑같지 않아요?
아, 비슷하지 않을까요?
어, 비슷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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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진이 오늘도 응원법 할 수 있죠? 네, 응원법도 많은 곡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 진짜 소리 크게 크게 질러주세요.
혹시 어제 우는 사람 있었어요?
오, 오, 맞네요.
오늘 처음 본 사람, 처음 온 사람.
昨天昨天 来过人有吗？
오.
오늘 그 처음 보는 사람 있어요?
어, On the Way 처음 보는 외진이 있어요?
에이,
First time, first time,
어, 진짜 있어요.
에이, 거짓말 하는 사람
person.
어, 뭐 거짓말한
다
아, 나 이미 너무 알, 알아요.
사람도 있고요. 네.
<laughs> 얼굴 몇, 몇 명.
네. 어, 또 멀리서 온 외진이들 있어요? 멀리서 온 외진이.
자카르타?
자카르타?
자카르타.
자카르타.
오, 바이바이.
아, Apa kabar? Apa kabar? 어, 또 어디?
아, 어, where, where you from, dude? Where you from? 아, yeah. Where you from?
어.
New, New York? Oh, New York.
아, 와.
Oh, thank you, thank you.
진짜 뭐. 中国, 오케이.
中国Yes, I know.
당연히, 네.
Yes.
네, 어.
어제도 어제도 싱가포르에서 온 사람도 많아요.
오, 있네요.
오.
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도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니혼.
오, 한국에서 온 사람도 되게 많아요.
오.
어.
오케이.
근데 오늘 되게 그 느낌이 있지 않아요? 그 연말 시험 같은 느낌?
연말시.
아니야.
전 진짜 연말 시험 느낌 있었어요.
아니야. 아, 그럼 너, 너 그런 느낌 있어?
왜냐면 오늘 되게 작가님들 많이 올 거잖아요.
아,
대표님들,
작가님 어제 아니야?
아, 오늘도.
작가님들.
오늘 더 많이 와요.
어. 아, 오늘도
네. 그래서 뭔가 어, <laughs> 평가회 <laughs> 느낌.
아,
약간 여러분 듣는 노래들, 우리 뭐 예를 들어 뭐 콘서트 오프닝 그런 노래들 만드시는 작가님들 오늘 다 오셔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아, 작가님들 앞에서 <laughs> 이런 거 하면 어, 잘해야겠다, 더 잘해야겠다.
네.
맞죠?
네, 또 뭐, 뭐 있어요? 얘기하고 싶은 거.
얘기하고 싶은 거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거요? 어 그리고 그리고 방금 우리 편지 봤거든요.
네, 여러분 우리한테 써준 편지 방금 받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 보고 감동 많이 받았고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로 너무 고마워요.
네.
네, 저희는 다음 곡 넘어갈까요?
좋아요.
다음 곡은
다음 곡은 어, 핸드마인이네요.
어, 아, 참.
네. Go go go.
다음 곡은 저희도 편하게 부르고 싶은 노래인데 No One But You입니다. 아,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아니 아니 그 후원은 No One But You 때문에 아니고 아까 하늘이 좋게 됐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 왠지 어, 나, 어 그러네.
아, 없지 않아요.
그럼 아이 곡, 곡 관심 없는데요? 아, 그럼 할까요?
아, 네.
하지 말까요? 해요.
해야죠.
아, 네. 아, No One But You 하겠습니다. <laughs>